하늘건강법 건강강의 시간으로서 이번에는 치아 질환, 그리고 잇몸 질환, 그리고 입냄새 원인 및 치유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음, 이 세 가지를 전체적으로 처음엔 제가 먼저 오행상으로 한 덩어리로 해서 한번 원인을 음양오행적으로 한번 분석을 하고요. 그 다음에 각 대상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또 다시 한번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오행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일단은 치아는, 치아는요, 원래 신장방광은 뼈를 관장합니다. 뼈. 그래서 몸에 골다공증이 오는 거와 마찬가지로 치아의 문제, 풍치, 그 다음에 치주염, 뭐, 그 다음에 시린이도 마찬가지지만 치아 뼈에 영향이 가지 않으면서 오는 현상들입니다. 그래서 골다공증하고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치아가 골다공증이 걸린다. 예를 들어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가장 맞습니다. 그러면은, 어, 제 같은 경우에 몸이 나빠지면서 저는 치아에 문제가 왔습니다. 예전에 건강관리를 너무 심하게 하다가, 그래서 몸 전체 뼈의 문제보다는 어, 그 사람이 치아로 가는 이유는요, 치아 쪽으로 기혈순환이 되지 않기 때문에 치아에 먼저 오게 와서 뼈가 다른 뼈보다는 치아 뼈가 나빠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음, 이거는 신장방광을 좋아지게 하는 어, 방향을 가야 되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중심은 어, 모든 원인은 육장육부가 약해지고 기혈순환이 안 되게 되면은 지금 아시는 모든 증상, 질병, 그 다음에 통증, 그 다음에 뭐 그런 것들이 같이 발생한다는 어, 내용에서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기인해서 발생했는지를 알고요. 그거를 지금 각자를 전체 몸 오행을 전체를 좋게 해야 되는데, 전체 장부가 좋아져야 되는데 그 중에서 어떤 장부를 좋게 하는 방법과 구체적으로 치아에 맞는 방법을 실천해 보시면은 쉽게 시린이, 치주염, 뭐 풍치, 충치 이런 것도 충치 예방도 가능하고요. 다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 다음에 이제 스트레스성이나 이런 게 있으시면요, 심포삼초가 나빠져서 신경에 문제가 옵니다. 그래서 치아 속 안에 신경에 문제가 와요. 그게 이유 없이 치아 안에 예를 들어서 신경에 염증이 와가지고 아파가지고 치주염이나 이런 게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는 심각한 스트레스와 함께 아까처럼 치아에 문제가 생겼을 때, 예, 그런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치아 쪽에 신경에 문제가 있다면 스트레스, 마음의 문제, 합병 이런 게 같이 있으면서 신장 방광이 나쁘면 그렇게 같이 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어, 이제 치아의 잇몸 질환 부분에서 이제 지금 치아 질환은 이렇게 신장과 그 다음에 스트레스 때문에 발생합니다. 치아, 뼈의 질환은요. 그 다음에 잇몸은 크게 잇몸의 모든 잇몸은 토가 관장합니다. 비장위장이 아파졌어. 그래서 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먹는 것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요, 비장위장이 나빠집니다. 그래서 대부분 질환은 비장위장이 나빠지면 무릎이 아픕니다. 이런 분들 백 퍼센트 무릎도 같이 아프고 살이 찌는데, 그리고 이렇게 얼굴, 제 얼굴 한번 보시면요, 요게 광대뼈 쪽이 이렇게, 이 광대뼈입니다. 이 광대뼈 쪽이 이렇게 불룩해져 있을 겁니다. 이게가 살이, 이 눈 밑에 아래 이 살이 있죠. 이 부분에 살이 불룩해져 있는 사람들이 특히 무릎이 또 나쁘면서 입술에, 특히 입안에 잇몸 전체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입술에 뭐가 잘 생기고 입술이 지인다든지, 그리고 입안에 잇몸이나 입안에 구내염이라 하죠. 이거는 구내염. 예, 구내염의 원인입니다. 입안에 구내염, 그 다음에 특히 아래 잇몸에, 특히 아래 잇몸이 제일 문제가 옵니다. 전체 잇몸도 비장위장이 좋아져야 되고요. 그러면서 윗잇몸은 폐대장이 좋아져야 됩니다. 그래서 잇몸 질환은 일단은 그냥 전체로 보시면요, 비장위장하고 폐대장 기능이 좋아져야만이 이 잇몸 질환이 좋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가야 됩니다. 그래서 뭐 입술 안에 염증을 없애는 무슨 연고나 뭐 꿀을 바른다든지 뭐 이런 걸로 일시적으로는 좀 완화를 시켜줄 수 있지만 원인적으로 그것을 절대 발생하지 않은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구내염이 전혀 생기지 않는 사람, 입술에 이렇게 짓무르지도 않고 피곤하면 입술이 짓무르는 사람이 있고 피곤하면 입술에 전혀 반응이 없는 사람이 있는데 전혀 그러지, 그러고 싶지 않고 어, 완전히 좋아지고 싶으면은 어, 이 부분을 비장위장과 폐대장 기능을 좋아지게 해야만이 좋아지는 거죠. 예. 그리고 아까도 위에 말한 거 다시 설명하면은 뭐 요즘 애들이 충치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특히 이제 치아 질환 때문에 병원비를 엄청나게 많이 쓰는데 잇몸 질환도 문제겠지만 치아 자체에 문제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거는 신장방광 기능을 못 좋게 좋아지지 않게 나빠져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인터넷에 보시면요, 어, 용어를 한번 동양적인 음식들을 제가 정리를 해놓은 것도 인터넷에 많이 있을 겁니다. 다른 사람들도 해놨고 해서 신장방광을 좋아지게 하는 음식, 뭐 심, 심장소장을 좋아지게 하는, 뭐 비장위장을 좋아지게 하는 음식의 분류의 음식들을 보시면은 그 음식에 관계된 음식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음식들을 많이 드시면 되고요. 일단은 신장방광과 심포삼초를 좋아지게 하는 음식은 신장방광 짠맛의 음식입니다. 짠맛. 그래서 솔직히 소금을 안 먹게 되면요, 치아에 뼈, 치아가 부실해지고 치주염이 생기고 그리고 생기게 되고요. 염은 염으로 다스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염증이 있으면은 누가 염증이 생긴다. 방광염, 무슨 염, 무슨 염, 모든 염, 피부염부터 모든 염이 발생하는 이유는 몸에는 염을 관리할 수 있는 체계는요, 일정한 소금의 피에이치가 유지가 돼야 됩니다. 소금기가 있으면은 염증은 없지 않습니까? 염이 안 생깁니다, 실제로. 그래서 염증을 예를 들어서 따가워도 소금물을 머금고 있으면 다 소독이 되고요, 좋아집니다. 피부에 염증이 있으면은 피부가 좋아지듯이 입에 안에 염증이 있으면은 소금물을 머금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뭐 제가 이제 오행이나 오행생신이나 이런 데 보면은 크리스탈정이라는 뭐 환으로 된, 혹시 환으로 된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무, 이제 그러면 이런 것을 머금고 있으면은 오래 자기가 속 입에 문제가 있으면 머금고 있습니다. 그러면 염증도 없어지면서 이게 옛날에 저 그 죽염이나 이런 거 머금고 있으면 좋아진다는, 굳이 죽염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소금입니다. 소금 환이든 소금으로 된 덩어리든 소금기가 충분한 것을 입에 머금고 있으면은 기본적으로 치아도 아까처럼 신장방광 치아도 건강해지고, 그러면서 일단은 염증이 완화되는 효과를 동시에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관점에서 일단 보시고요. 그래서 아마 동시다발적으로 이렇게 다 일하고 있는 사람들일 겁니다. 대부분은 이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동시에 이렇게 다 일하니까 단순하게 어떤 하나만 좋게 해서 좋아진다는 개념보다는 일단 전체를 이해를 해서 좋아지는 방향을 가야 되고요. 그러면 다음 강의에서는 제가 구체적으로 하나하나씩 더해서 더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